안녕, 반가워. 오늘 오월 육일 금요일에 블록체인 투데이 플러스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반모데이가 있는 금요일이지. 어제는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었는데 어린이날에 뭐, 뭐 그런 일이 있었어. 어린이날에 어, 비트코인이 어린이날을 맞아서 그 빔을 한번 이제 쐈는데 위로 쏜 게 아니고 아래로 쐈는데 어, 이걸 한번 분석해 보자면 카니 피셔 분석을 해보자면 아이들의 선물을 사기 위해서, 또 아이들과 또 여행을 하고 놀기 위해서, 아이들에게 고기를 사주기 위해서 우리 엄마 아빠들이 비트코인을 팔았다. 뭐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님 말고 뭐 이, 이 바닥이 뭐 그렇지. <laughs> 아님 말고 뭐 아무튼 그렇게 분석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어, 작년에는 부처님 날, <laughs> 부처님 오신 날에 또 아래로 빔을 쏴가지고 만불이 떨어졌잖아. 근데 이번에도 또 이렇게 어린이날을 맞아가지고 또 이렇게 빔을 아래로 쏴가지고 파란색 봉이 쭉쭉쭉쭉 빠져서 어제 뭐 이 차트를 보다가 밤잠 설치거나 하루 종일 일을 하지 못하고 놀지 못하고 마음 편히 쉬지 못하는 사람도 많을 것 같아. 어, 일단은 지금이 과연 매수 찬스일지 아니면 더 가격이 떨어져서 우리가 좀 방어를 해야 되고 또 관망을 하던지 아니면 지금 매도를 하고 더 저점에서 잡는 게 좋을지 아, 되게 많이 궁금할 것 같은데 전문가들은 어떻게 예상을 하고 있고 전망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볼게요. 오늘도 또 한 그 하루 동안에 가장 핫했던 이슈를 가지고 소통하는 시간까지 함께 할 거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고, 들어온 사람들은 또 인사 남겨주고, 또 오늘은 아무래도 또 샌드위치 연휴라고 해가지고 쉬는 사람 되게 많더라고. 그래서 오늘 뭐, 어, 안 오는 그 우리 애청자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우리 방송을 해볼게. 자, 일단 방송이 없었던 어린이날, 어제가 공휴일이었는데, 예, 비트코인은 일단 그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그런 발언에 힘입어서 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먼저 했어. 어, 먼저 상승을 했고, 어, 그렇게 글로벌 시장 기준으로 사만 달러를 되찾고 사만 달러의 그 저항을 돌파를 했지. 자, 이 연준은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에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올렸는데 이 시장의 예상 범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고, 또 파월 의장이 나중에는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 가능성에 대해서도 뭐 적극적으로 고려하는 대상은 아니다, 이렇게 선을 그었어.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좀 오르긴 했는데, 그런데 이렇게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가 이제 금리 인상 발표를 한 지 하루 만에 증시는 물론이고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도 일제히 급락하고야 말았어. 자, 일단 뉴욕 증시의 경우에는 이 에프오엠씨 결과를 뒤늦게 반영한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 그 국채 금리가 조금 급등세를 보이니까, 어, 좀 폭락을 보인 것으로 이제 보여. 자, 이랬더니 증시 따라가는 우리 비트코인 또 커플링 현상 보이면서 사만 달러 다시 놓아주고 삼만 육천 달러 선까지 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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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졌어. 자, 공교롭게도 그게 한국에서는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었고, 또 그 시간대가 또, 어, 공교롭게도 내가 언제였니? 에, 시간대가, 때가 언제였지? 어, 시간대는 안 나오네. 어, 자, 시간대는 없, 없지만 아무튼 뭐 그, 뭐 우리나라 오월 오일에 이렇게 쭉 하락하면서 사천칠백만 원 어, 까지도 좀 무너질 위기를 맞고야 말았어. 근데 우리가 이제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이따가 차트 보겠지만 이렇게 사천팔백이십 선을 뚫리고 나면은 좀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우리가 얘기한 바가 있어. 그래서 이게 그렇게 막 크게 말도 안 돼라고 하지는 못할 그런 상황이긴 한데, 아, 그래도 조금 이게 한 번에 급락을 해버린 게 좀 놀랍긴 하지. 자, 이 에프이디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 이후에 예, 금융시장 전반에서 나타났던 낙관론이 아예 싸그리 사라졌기 때문에 좀 하락을 한 것으로 보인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고, 비트코인의 경우 봤을 때는 한 달 기준 봤을 때 그 한 달 만에 가장 많은 낙폭을 기록한 것이기도 해. 자, 그래서 어, 뉴욕 증시가 하락하니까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먼저 전날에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전날의 상승분까지도 다 반납해서 이제 급락을 해버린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어.
자, 오늘도 그러면 국내 거래소 업비트 통해서 비트코인의 시세 함께 확인해 볼게. 자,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현재 전일 대비 영 점 팔 퍼센트가량 하락한 사천칠백이십만 원대의 거래 이어나가고 있어. 자, 이 현재 국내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의 김치 프리미엄은 한 이 퍼센트 정도 대였다가 좀 비트코인의 가격이 많이 떨어지면 사 퍼센트까지도 어, 붙는 것 같아. 자, 그리고 또 crypto 공포 탐욕 지수 역시 어, 공포 단계에서 투심이 위축되면서 극단적 공포 상태로 전환되고야 말았지. 자, 이렇게 김치 프리미엄이 이제 붙는다는 것은 좋지 않은데 아무튼 붙었고, 자, 그리고 이 오안다 아메리카스 선임시장 분석가인 에드워드 모야가 이 월가가 자신감이 완전히 상실됐다 이렇게 판단하면서 투자자들은 글로벌 경제 회복에 대해서 의구심이 갖기 시작하면서 전날의 주식 그리고 암호화폐 등 이 모든 위험 자산이 이제 급락한 것으로 보인다. 어, 야, 이렇게 같이 가자 이렇게 한 것 같아. 자, 지금 이 비트코인의 가격도 그렇고 알트코인들의 가격도 비트코인 따라서 어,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니까 어, 좀 보자고. 일단 비트코인 얘기를 더 이어가 보자면 지금 코인의 가격을 아주 급격하게 떨어뜨리는 중요한 순간들, 어, 그러니까 그런 위험 회피를 할 수 있는 그런 수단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자, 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인플레이션 그리고 또 이런 것들과는 아직까지 완전하게 싸울 준비까지는 되지 않았다. 어, 이런 것을 시장에 보여줬다. 이런 언급을 또 했어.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지지선이 언제일까? 어, 글로벌 시장 기준으로 삼만 삼천 달러 정도까지도 이 지지가 떨어졌어. 우리가 원래는 사만 달러, 뭐 삼만 구천 달러 이랬는데 지금은 삼만 삼천 달러까지도 떨어졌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이 전문가들이 많이 있고, 자, 그리고 이런 이틀 동안에 이 변화가 있었잖아. 이런 변동 장세가 계속해서 장기적으로 지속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봤어. 자, 기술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의 가격은 삼만 달러에서 삼만 이천 달러의 이 지지 구간을 다시 한번 재시험할 수가 있는데, 현재로서는 뭐 일간, 주간, 월간 이런 차트의 모멘텀의 둔화가 있기 때문에 이 상승 여력은 좀 많이 제한이 된 상태다. 자, 그래서 이 매도 물량은 이 이전의 하락장에 비해서는 그렇게 극단적이지 않지만 이거 capitulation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다고 봤어. 자, 일단은 지금 가격대가 벌써 앞자리가 바뀌었어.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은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만 달러대였을 때도 우리가 오만 달러가 성에 안 찼지. 사만 달러였을 때는 오만 달러, 육만 달러 비교하니까 정말, 어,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지금 이제 삼만 달러, 삼만 이천 달러까지 이 지지가 내려갔다는 거야. 자, 미국의 암호화폐 거래소 크라켄의 성장 마케팅 이사인 댄 헬드도 이 비트코인의 슈퍼사이클, 이것은 아직 이론적으로는 유효한데, 근데 이천십구 년도에 댄 헬드가 제기했던, 어, 슈퍼사이클 이론은 뭔가 정부와 기관 이런 것들에 대한 불신으로 인해서 좀 폭풍이 이제 비트코인의 이런 메인스트림에 합류를 해가지고 촉진을 해서, 어, 주요 암호화폐 가격을 상승시킬 것이다, 이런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어서, 어, 어, 지금은 뭐 좀 다른 분인 것 같아. 자, 지금 이천십구 년도 때에 이론을 제기할 때보다 뭔가 이천이십이 년 지금 이 시-, 시기에는 조금 완벽한 엄청 센 그런 폭풍을 맞고 있다. 조금 피해가기 어려운 그런 폭풍 맞고 있다라고 본 것 같은데, 자, 그게 바로 이 코로나십구, 어, 이런 것과 또 지정학적 리스크, 우크라이나, 러시아의 뭐 전쟁 발발 이런 것들이 있겠지? 자, 이 정부의 그런 능력에 뭔가 회의를 갖게 되면 전 세계적인 지정학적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또 이제 이게 비트코인의 가치를 역으로 입증할 수밖에 없다, 이런 거지. 자, 비트코인의 전망을 좀 부정적으로 보는 업계 전문가들도 물론 있잖아. 이 페어리드 스트래티지스의 그 창업자인 이 케, 케이티 스탁트는 이 비트코인의 차트가 망가졌다, 완전히 망가졌다, 이렇게 봤어. 자, 우선 이 비트코인은 미국의 증시와 함께 동반 하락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되고 있다고 얘기했는데, 우리가 자주 보는 그 피보나치 되돌림이잖아. 그걸 얘기하면서 예측 가능한 다음 지지는 이만 칠천이백 달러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어, 자, 지금 전망은 우리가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만 달러 후반에서 삼만 달러 초반대 가격이 이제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 이, 어, 전망인 것 같아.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내가 채팅이 지금 뜨지 않는데, 어, 우리가 채팅을 볼 수 있다면 함께 소통하면 좋을 것 같구나. 자, 아무래도 지금 요즘 시장이 아주 조용한 편이야. 이렇게, 어, 길어지고 있는 비트코인의 횡보는 반대로 주요 지지를 무너뜨릴 수 있다. 이런데 많은 분석가들도 동의하고 있어. 자, 그리고 또 최근에 비트코인의 가격의 움직임이 나스닥 백 지수와 아주 강한 상관관계를 이제 보이고 있거든. 그래서 비트코인도 지금은 아직까지는 위험 자산으로 분류하는 게 맞다. 어, 이런 설명이 나오고 있네. 자, 한편 미국의 앨라배마 상원의원인 토미 투버빌이 은퇴 자금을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에 적극 찬성한다 이렇게 말, 밝혔거든. 미국 노동부가 은퇴 플랜에 대해서 투자 범위를 제한하는 것을 방지해야 한다면서 관련 법안을 제안을 했어. 자, 이 토미 투버빌은 미국인들이 어, 자신의 선택대로 퇴직금을 원하는 곳에 투자를 좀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주장했는데 암호화폐가 너무 위험하다는 생각은 옳지 않다 이렇게 강조했어. 음, 그리고 또 지난 사월에는 이 피델리티가 고용주가 허용할 때는 이 퇴직금의 일부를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힌 바 있네. 자, 지금 이 암호화폐는 좀 리스크가 있고 투기성이 강한 도박이라고도 막 얘기했거든. 근데 예, 수백만 명의 미국인들의 퇴직금을 가지고 이런 리스크를 치는 것은 좀 무리가 있다라고 하면서 어, 어쨌든 어, 이렇게 마무리를 했네. 자, 지금 상위 알트코인들의 시세도 많이 많이 움직이고 변동성이 좀 보이고 있거든. 이 비트코인이 지금 이렇게 죽을 못 쓰면 다른 알트코인들을 가고 싶어도 가질 못할 수가 있어요. 자, 현재 이더리움의 가격을 한번 짚어볼까 해. 자, 이더리움의 경우는 오백사십칠 원까지 뚝 떨어졌어. 지금 여기 팔백 원대에서 지금 다음으로 올라가려는 생각을 하나 싶었는데 웬걸, 어, 비트코인의 하락에 같이 동조하면서, 어, 이렇게 또 비트코인의 어, 가격에 맞춰서 또 이더리움, 아니, 어, 이더리움, 어, 내 삼백오십만 원대까지 뚝 떨어진 이더리움 볼 수가 있는 것 같아. 자, 이, 이게 바로 그 비트코인의 빔이 생겼을 때 이더리움도 같이 움직인 건데, 지금 이 추세선을 봤을 때는 이더리움도 역시 더 하락을 할 수 있는 그런 차트로 분석되어지고, 또 이더리움이 지금 일월달 이후에 한 칠십오억 상당이, 칠십오억 달러, 이거 더 많은 거지? 칠십오억 달러 상당이 중앙집중형 거래소 밖으로 옮겨졌다고 해. 자, 그러니까 사 개월 동안에 이더리움이 이백오십만 개 정도가 이 거래소에서 밖으로 나갔거든. 어, 자, 이거는 또 어떤 걸 의미하냐? 바로 이더리움을 장기 투자를 하겠다, 이런 움직임으로 보여져. 이더리움 던지지 않고 가지고 있겠다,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 자, 이더리움 삼백오십오만 원인데, 자, 근데 사실 이 내려간 가격의 그런 퍼센트로 봤을 때는 비트코인보다는 아주 잘 선방하고 있는 이더리움으로 보면 될 것 같아. 자, 알파쿼크의 가격도 한번 지켜볼게.
알파쿼크는 빨간불을 켜고 있는데 그래도 알파쿼크 역시 이 비트코인의 하락에 같이 하락했고, 아, 지금 조한홍이 이만 불이 너무 무섭다고 하는데, 어, 이만 불대를 한번 터치를 하고 강세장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사실 올 초부터 간간히 나왔었거든. 근데 정말로 지금 이만 불이 머지 않았어. 이만 불이 된다면, 음, 매수 세력이 좀 많이 유입되지 않을까? 자, 일단은 우리가 알파쿼크를 지금 보고 있는데 알파쿼크는 이천구백이십 원, 이천구백십오 원에서 등락을 이어가고 있고 네 시간 차트봉으로 계속 양봉을 쭉쭉쭉 띄우고 있어. 자, 이 알파쿼크가 지금 이 글로벌 보안업체인 비오신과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체결했대. 어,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서 알파쿼크가 이 비오신으로부터 자체 개발한 피투피 엔에프티 담보대출의 프로토콜의 코드 감사를 받은 것으로 전해졌어. 음, 알파쿼크는 현재 이렇게, 어, 상승분을 띄기 때문에 어쨌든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것 같고, 아이고. 자, 그리고 다음으로 라이트코인 진짜 오랜만에 한번 볼게. 이거 왜 안 꺼지지? 음흠, 음. 라이트코인은 십이만 오천육백 원인데 라이트코인의 경우에는 지금 비트코인의 그 하락빔에 같이 동조하면서 무려, 어, 십삼만 오천 원 이상에서 십이만 오천 원까지, 음, 단위를 십만 원가량, 잠깐만, 아니 만 원가량 떨어뜨렸어. 이게 좀 되게 큰 거거든. 자, 라이트코인의 찰리리가 역대 최대 라이트코인 네트워크 업그레이드인 밈블윈블 병합, 에, 엠더블유이, 엠웹이 지난 이 주 동안, 이 주 내에, 그래서 앞으로 이 주 내에 출시가 될 전망이라고 얘기를 했어. 자, 지금 라이트코인의 경우에는 수년간의 개발 끝에 이 밈블 윔블이 공식적으로 라이트코인에 locked in 됐다라고 밝힌 바 있거든. 이 밈블 윔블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정말 몇 년 전부터 계속 언급해왔던 밈블 윔블이야. 자, 마지막으로 볼 코인은 바로 위믹스. 위믹스 코인 한번 볼게. 자, 위믹스의 코인도 오전 아홉 시에 비해서 소폭 반등하고 있는 분위기지만 좀 그 상승폭이 좀 저조한 건 사실이야. 자, 그래도 better than nothing이지. 자, 위믹스가 위믹스 삼 점 영 글로벌 쇼케이스 티저 페이지를 공개를 했어. 글로벌 쇼케이스가 유월 십오일에 아홉 시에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위믹스 삼 점 영은 새로운 mainnet으로 이브이엠 호환 그리고 어, 마흔 개의 탈중앙화 노드 등의 특징을 갖고 있다고 해.
자, 오늘 이렇게 알트코인 시세까지 함께 지켜봤는데 어, 하루 동안에 가장 핫했던 이슈를 가지고 얘기 나눠보는 불투 아, 최최 시간 가볼게. 우리 김영주님께서 사랑에 눈이 멀었어요? 네? <laughs> 시작에 눈이 말라간다고? 아, 돈이 말라간다고요? 제가 눈이 좀 안 좋아요. 제가 지금 채팅 안 돼가지고. <laughs> 사, 사랑에 눈이 멀었다 그래가지고, 어, 지금 사랑에 눈이 멀어서 코인 투자에 뭔가 지금 뭔가 문제가 생기신 건가 약간 걱정됐어요. 자, <laughs> 시장에 돈이 말랐다. <laughs> 너무 웃기네요. 자, 오늘 하루 동안의 가장 핫한 이슈, 바로 이 엔에프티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몽키들, 원숭이들입니다. 무려 천구백 배가 올랐는데, 최근에 우리가 또 이 블록체인 뉴스에서 전해드릴 바가 있는데, 세계 최대 엔에프티 시장은 이 원숭이들이 휩쓸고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바로 주인공들, 이 지루한 원숭이들의 요트 클럽인데요. 개슴츠레한 눈을 막 이렇게 뜨고 있는 그런 캐릭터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자, 이 디지털 유인원의 세계가 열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엔에프티 하나에 수억 원을 호가할 정도인데요. 이 엔데믹으로 엔에프티 시장의 거품이 꺼지는 가운데도 승승장구하고 있는 이 원숭이들의 성공, 성공 비밀은 과연 뭘까요? 맞춰보세요. 음, 자, 바로 이 엔에프티 거래 플랫폼 중에 최고병, 최고봉 오픈시, 오픈시. 이 오픈시가 이 블록체인 스타트업 유가랩스가 발행했던 엔에프티 비에이와이씨, 이게 지루한 원숭이들 요트클럽인데, 이때 가격이 백오십이 이더리움, 우리 돈으로 약 오억 육천만 원이었는데, 그 일 년 전 출시 가격이었던, 어, 이더리움이 삼십만 원일 때와 비교를 했을 때는 무려 천구백 배 급등한 거라고 합니다. 자, 거기다가 이거 관련해서는 뭐 저스틴 비버, 뭐 에미넴, 뭐 스눕독, 뭐 스테판 커리 이런 굉장한 인플루언서들과 어, 팬, 팬덤이 엄청 잘 형성되어 있는 사람들이 이 엔에프티를 구매를 해서 본인들 에스엔에스 계정의 프로필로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더 관심을 가졌고, 어, 이게 이들이 구매했던 엔에프티가 최대 백삼십만 달러, 우리 돈 약 십육억 원까지도 어, 올라갈 수 있는 어, 수준이었는데, 어, 참 그러네요. 자, 지금 시장에서는 이런 원숭이들이 성공하는 게 사실 우연이 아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면은 우리가 지금 비에이와이씨 경우에는 만 개 정도의 한정판을 발행하고 있는 엔에프티입니다. 자, 그래서 어, 암호화폐로 벼락부자가 된 원숭이들이 뭔가 세상을 지루하게 느끼고 늪에 들어가서 자기들만의 아트를 만들어 생활하겠다. 이게 콘셉트예요. 이 너무 어, 재밌네요. 근데 이 원숭이가 일러스트를 기반으로 뭔가 표정과 의상, 뭐 액세서리 등이 무작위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지는 건데 이게 코딩으로 만들어진 예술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먹다 남긴 쿠키님이 메타콩도 뜨고 있었네 라고 하는데요. 어, 그러게 메타콩즈도 각광받고 있었네요. 자, 자, 이 유가랩스는 돌연변이가 된 이 돌연변이 원숭이 요트클럽, 그리고 원숭이 키우는 반려견, 지루한 원숭이 애견클럽 등 추가적으로 엔에프티를 계속 발행하고 있고 보유자들에게 무료로 배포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지난달 삼십 일에는 비아이, 비에이와이씨가 자신들을 이걸 테마로 이 게임의 토지를 사전 분양, 사전 분양했는데요. 삼억 이천만 달러, 우리 돈 사천억 원의 수익을 벌어, 벌어들였습니다. 어, 사천억 원 말도 안 돼. 어우, 씨, 미쳤다, 대박. 자, 이 엔에프티 소유자들에게 콘텐츠에 대한 독점권과 접근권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 생태계를 구축하고 새로운 구매처를 끌어당기고 있다, 이런 평가입니다. 자, 일론 머스크도 사 일에 어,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이 비에이와이씨로 변경한 바가 있습니다. 뭘 알고 하는 거겠죠. 맞아, 맞아. 알고 할 거야. 자, 이렇게 머스크 효과 조금 오래 가지 않았지만 그래도 확실히 확인했습니다. 그가 이 암호화폐 업계에 어떤 영향력을 갖고 있는지 알았습니다. 자, 지금 머스크가 사진을 이게 변경한 당일에, 당일에 이 비에이와이씨와 연관됐던 암호화폐인 에이프코인의 가격이 이십 퍼센트나 급등했다고 하네요. 지금 다음은 에이프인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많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저희가 준비한 방송은 모두 여기까지인데요. 아, 이게 지금 아홉 시 이제, 어, 이후에 이제 가격대에서 지금 보면은 예, 상승부를 켜고 있는 알트코인들도 꽤 보이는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어땠나요? 지금 또 소통할 거 좀 있나요? 지금 제가 볼 수가 없네. 아, 자, 럭키, 럭키 럭키님께서 일론 머스크가 프로필 올렸다가 바꿨다, 반응이 안 좋아서라고 하는데, 근데 어, 일론 머스크가 이제 처음에 이제 그렇게 바꾸긴 했지만 어쨌든 그걸 언급을 하고 올렸다는 자체가 어, 시장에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채팅을 못 읽어가지고 너무 죄송하고요. 어, 일단 지금 찬성하시는 분과 뭐 반대하시는 분, 의견을 뭐 공감하시는 분과 아닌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일단 하루, 이번 주는 끝났고 다음 주에 어떻게 상황 흘러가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뭔가 월요일 같은 금요일이자 일요일 같은 금요일인데 행복한 하루 되시고 맛있는 점심 식사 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만나요. 안녕.